잘 먹겠습니다. 김가루도 뿌려줬어요. 참기름. 맛있어.
음,
만두도 맛있네.
음. 엄마 준 거야?
응. 어머님이 주신 건데. 작은데도 뭔가 안이 맛있다.
응, 아니야. 옹골차네.
어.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동원됐다라는 거예요, 안 됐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2차 반접. 그러니까 이 공갈비 형성했다라는 거예요. 예. 요거
야, 만두 더 먹어.
같습니다. 앞으로 공수처가 형사소송법을
적으로 한다는 말은 제가 못 들었고 그다음에 더 중요한 게 오늘 이제
네.
계란이야.
대통령실에서 경호처 인력을 좀 더 투입해달라고 어떻게 해주지?
계란 좋아하잖아.
잘 먹어. 얼마 없네.
예, 근데 공수처 얘기는 지금 대답도 안 하고 있어요.
배불러.
이런 최상목한테만 도와달라 도와달라 뭐 되지도 않는 걸 자꾸 합니까?
디저트 먹어야 돼.
그러니까 이건 자,
여러분, 어제 요거트를 만들었는데요.
경찰한테 이거 이제 넘긴 거 아닙니까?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넘긴 거 넘겼는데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할지 지금 경찰 얘기를 좀 취재를 해보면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잘 됐나? 호호호호, 안 움직여. 잘 된 거예요.
우리가 뭐 체포만 해오라는 식으로 요구를 해와서 좀 당황스럽다.
여기에 뜨거운 물을 물 붓는 선까지 부어주시고 이거를 이렇게 넣고 이 통 안에 우유 적당량과 불가리산을 섞어서 그냥 넣어 놓으시면은 이렇게 요거트가 됩니다.
그래서 현재 이제 법리검토를 위해 회의를 진행하고 있다. 이 정도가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자, 뭐 제가 누누이 저희 방송 통해서 계속 말씀드렸지만 12월 31일에 맨 처음에 체포영장이 발부됐을 때 그날 바로 정강선거처럼 체포했어야 되는데 이게 뭡니까?
엄청 잘 된 것 같은데?
패착이 있었고 공수처가 패착이.
이렇게 해서 조금 더 냉장고에 차갑게 보관하면은 더 꾸덕꾸덕해집니다.
그러니까 나는 강제라고 저한테 얘기한 거예요. 그 전에 당신에게 혐의가 있잖아요. 그래서 한 번 그랬어요. 아, 그럼 그럴 수 있으니까 지금 좋아. 타이밍 맞춰보자.
여러분, 저희는 이제 장을 보러 갑니다. 우리 오빠가 기분 화가 많이 풀렸대요. 휴, 이제 말 걸 수 있어. 휴. 여러분, 저
어.
얼마 저 신발 샀거든요. 무신사에서 휠라 새해 저에게 큰 선물을 하나 줬습니다. 갈색 브라운이고요. 눈이랑 물에는 취약하지만 너무너무 예뻐서 이렇게 큰맘 먹고 여기 찍어주세요. 큰맘 먹고 샀습니다. 엄청 편해요. 여러분, 저희는 장보러 NC마트에 왔습니다. 별로 티 안 나죠? 저 오늘 세수도 안 하고 양치만 했거든요. 티 안 나죠? 오빠가 이번에 수육을 해줬는데 너무 맛있었거든요. 마늘 보쌈? 이번에 또 사서 해준다고 합니다. <gasps> 색깔 쩔어. 보성녹돈. 저희 장 볼 때 거의 고기만 사는 듯. <laughs>
너무 비싼 거 15,000원?
오빠 이거는 건 안 돼? 이거 문경 약돌돼지야. 저건 보성 녹차돼지.
아,
<laughs>
그럼 1,590원.
그는 가격 비교를 하러 갔습니다.
어차피 양 많으면 우린 또 저거 해서 냉장고에 넣어놓고 또 먹으면 되니까.
우린 그래. 근데 이거는 사면 편하더라고.
어, 낙지볶음밥. 난 낙지볶음밥.
맛있었어?
그냥 그러니까 나는 항상 이런 거 먹으면 뭔가 다 반찬이 있어야 될 것 같고 얘는
아, 이런 빨간 거. 난 이거 갈릭. 뭐 잡채 맛있었어?
그것도 괜찮았어.
잡채. 이거 얼만데? 500g이면 싼 거야? 한 끼로 뭐 괜찮겠는데?
6,990원이야. 사실 한 번만 해 먹어도 우리 2만 원, 치킨 2만 원이니까 한 번 먹자.
이득이지. 맞아. 쿨하게.
생기지.
회가 땡겨?
아니야? 자기 별로야? 쬐끄만 거 10,000원짜리 하나 살까?
응.
응.
저희는 지금 갑자기 빠꾸에서 회를 사러 갑니다. 아, 진짜 먹고 싶은 거 꼭 먹어야 되는 제 남편.
해가 자꾸 아른거리는 걸 어떡해?
회가 아른거린다고?
어, 자꾸 달라 그러니까 해가 아른거리는 어, 어.
귀여워. 자기 사달래 자꾸? 자기 픽해달래? 저희가 다시 온 사이에 마감 할인이 붙었습니다. 히히. 어떤 게 먹고 싶은데? 먹고 싶었던 걸 바로 택해 그냥.
또 맛있을 것 같고 뱅어도 맛있을 것 같고.
<laughs> 뱅어가 방어인가요 혹시?
네네.
때깔 쩐다. 근데 이것도 진짜 맛있겠다.
오늘 저녁은 오뎅탕과 마트에서 사온 참치회랑 먹으려고 오뎅탕을 끓이고 있습니다. 아, 어묵탕을 <laughs> 끓이고 있습니다. 죄송해요. 저희 있던 어묵들이랑 산 어묵 육수 만들어서 넣어주고 있고, 요 시크릿 코인을 넣어줬어요. 최고의 아이템. 감사합니다, 어머님. 파를 숭덩숭덩 썰어줬고 고추, 청양고추도 넣어놨어요. 이따가 마지막에 고춧가루 넣을게요. 푹푹 끓어라. 이게 배달만 온 것들이고 다른 건 일단 냉장고에 넣어놨고요. 정리해 주시죠, 선생님. 한바탕 신나게 끓여줬고 중불로 줄입니다. 오늘의 저녁 메뉴. 마트에서 <laughs> 산 참치와 직접 끓인 오뎅탕. 양이 진짜 많.
어묵탕이에요.
직접 끓인 어묵탕. 잘 먹겠습니다.
먹겠습니다.
생활을 하고 지금 제가 그때 돈 모은 돈
와, 진짜 맛있어.
네, 드리고 그래서 대출을 받았거든요.
와.
어묵도 조금.
저희 엄마 대출 받으라고 해서.
와.
음, 떡어묵도 너무 맛있어.
맛있지? 국물이 쩔어.
음, 음, 음.
맛있어.
맛있어?
응, 너무 맛있어.
이게 휴일이지.
아.
이게 휴일이야.
화성 대기권을 재진입하는 미사일이나 발사체, 화학 변화, 또 온도, 압력 이런 것을 모두 계산하고.
닥쳤던 게 지금 쳐다보는 거야. 알지?
맛있어.
맛있어?
그 돈 있지? 지금 갚아야 될 돈. 그게 여기 있는 거야. 홈리스 내가 그러니까 이게 험한 일 생기지 않게 일단 열심히 일하다 보면 이게 내 가게 한번 해보자. 알았지? 너무 우울하게 이거만
감사합니다. 그래. 이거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그러잖아요. 그러면 몇 월 며칠 몇 시에 어느 장소에서 시험을 본다는 건 그런 거에 없었어요. 그리고 또 규정에 의해서 제가 사사를 당해서.
아니 근데 미안한데 들어가기는 어떻게 들어갔어?
뭐야, 뭔 소리야 저게?
그 정도로
그냥 사준다고 당신 가게 그 사이에 이상하게
너무 차가 이제.
딱 갔는데 문자 내용이
여자 향수 요즘 남녀 공용으로 <laughs> 많이 쓰던데.
근데 그게 변명이 되게 구차했어요. 제가 이게 뭐냐 이랬더니 자기 후배 여자 이거 말고는 더 이상 없지. 있으면 말을 해라. 그러면은 우리도 중재를 하겠다. 짱이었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월급 통장도 따로였던 거예요. 저한테 돈 50만 원 월급만 준 거고.
무슨 운동인데?
얼굴 5억 5천만 잘하네.
오학상 선수는 괜찮은 선수인데 우리나라에서.
예. 여러분, 저희는 지금 오빠 이게 스위치라고 하는 거지?
음.
저희는 지금 스위치 게임 하려고 작동 중이에요. 이사 와서 이 집에서 하는 건 처음이고 저희가 하던 게임 재밌겠는데 진짜 오랜만에 <laughs> 영엔제!
영엔제. 우리 돈 많이 모았네.
우리 엄청 열심히 했으니까.
거의 41시간 했나 본데? 어디 들어가면 막 애들 알 나 있고 막 이런데?
맞아. 없어? 쟤네 다 나와 있는 것 같은데?
아, 여기 알 있네.
쟤네 밥 자동으로 주나? 어떻게 떴지?
소지품이 들어오셨네? 왜 이렇게 뭐가 돌멩이 많지? 뭐 만들려고 그랬나? 아, 뭐 마요네즈. 저기 오른쪽 집 아니야? 아무 데서나 자도 될걸? 우리 이제 부부니까 한 집에서 잘까?
와. 입이 너무 심심해서 삶아놓은 밤을 뜨거운 물에 해동합니다. 제가 밤 진짜 좋아하거든요. 이게 마지막 밤입니다. 오빠 안 먹는다고 했다. 이 정도면 어차피 다 삶아진 거라.
저는 칼집 그냥 안 내고 삶아놨고 이빨로 깨서 숟가락으로 퍼먹는 걸 좋아합니다. 알았어, 알았어, 얘들아. 배고프지. 우리 그거 산 건가?
아, 배분 통해?
응.
어, 뭐 어디 넣으면 됐잖아.
그치? 아, 나 넣었는데 애들이 밥을 못 먹어서 성질나 있네.
어.
아, 나 진짜 오리만 키우는 줄 알았어, 내가. 아, 어떡해. 애들 말랐어. 애들아, 진짜 미안해.
애들 화가 잔뜩 났네.
지금은 새벽 3시. 게임을 4시간 했습니다. 이게 스타듀밸리가 그래. 자꾸 농장을 키우고 젖소도 우유 짜가지고 치즈도 만들고 닭이랑 오리들 알 부화하면 매일 부화하거든요. 그거 이제 수거해서 마요네즈를 만들고 그리고 농사하는 거 과일 다 일일이 다 수확해서 또 술도 만들고 조림도 만들고 이게 끝이 없단 말이에요. 근데 너무 재밌었다. 근데 지금 재활용이랑 쓰레기 버릴 게 많아서 오빠랑 같이 갔다 와서 자도록 하겠습니다. 안녕.